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입니다. 주말부터는 장마가 시작되면서 무더위가 한풀 꺾이겠습니다. 이번 장마는 전년도보다 늦게 시작한 만큼 힘을 비축해 양도 많겠는데요. 많은 양의 비도 비지만 바람도 세차게 불겠습니다. 권역별로 해수욕지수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황해 중부에 위치한 해수욕장들은 토요일부터 개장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황해 중부는 오후부터 강한 바람과 함께 비 소식이 있는데요. 충남 서해안에는 바람이 초속 10에서 16m로 불어 매우 나쁨 지수가 나타나겠습니다. 웬만하면 해안가 접근을 피해 주시죠. 남해 동부 보겠습니다. 부산 해수욕장이 모두 개장했고 토요일은 구조라 해수욕장이 개장합니다. 하지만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후에는 비가 시작되겠는데요. 대체로 보통 지수를 보이겠지만 바람이 초속 8m를 넘으며 약간 강합니다. 참고하시죠. 울산에 위치한 진하 해수욕장도 보통 지수를 보입니다. 수온이 23도를 넘으며 따뜻한 편이지만 바람도 꽤 불고요. 물결도 1m에 달하겠습니다. 울산 역시 오후부터 장맛비가 전망됩니다. 제주도도 지수상으로는 보통 지수를 보입니다만 장마가 가장 먼저 시작돼 오전부터 비가 오겠는데요. 많게는 150mm 이상의 호우가 예상됩니다. 바람도 대체로 세고 순간 풍속 20m 이상의 돌풍이 불기도 하겠습니다. 안전을 위해 해수욕은 다음으로 미루시죠. 다음은 스킨스쿠버 지수 알아보겠습니다. 스킨스쿠버는 날씨에 큰 영향을 받지 않는 레저 중 하나인데요. 따라서 좋음 지수가 많이 보입니다. 소조기가 진행 중이라 유속이 대체로 느리지만 강릉에 위치한 강문 해변에서는 0.5노트를 넘는 속도로 약간 빠르고요. 남부에 위치한 포인트들에서는 파고가 1m 안팎으로 약간 높겠습니다. 참고하셔서 안전한 레저 활동 즐기시기 바랍니다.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였습니다.